한 명만 더 오면 됩니다.
말해도 돼? <laughs> 말해도 돼?
해도 돼. <laughs> 얼굴 안 찍어.
얼굴 찍으면 안 돼.
목 아래로만이야 나는.
아니, 알고는 있는데 혹시나 <laughs> 찍어도 해서.
아니, 안 찍었어.
촌스러우니까.
안 찍었어, 안 찍었어.
나 말을 못하겠어, 음식들.
연예인병이야? <laughs> 뭔가 잘못됐는데? 말을 못하겠대? 애들은 짐 없이 편한데 나만
야, 근데 너무 귀엽다.
개, 개 무거워.
귀여워. 일본에서 샀지?
아니, 홍콩 갔을 때. 이게 키즈용이다, 근데?
음. 이게?
어, 이렇게 커. 그래서 키즈용이라서 딱 그 성인용보다 훨씬 싸.
어, 잘 샀다, 근데.
응. 팔만 팔천 원?
야, 왜 이렇게 싸?
키즈는 싸더라고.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성인용은 막 한 삼십만 원씩 하는데.
나, 엄청 비싸잖아. 나 홍콩 가도 돼?
어.
이거 사러?
<laughs> 야, 차라리 일본 가.
야, 근데 진짜 너무 귀여워.
그지?
응.
근데 키즈용이어가지고 싸게 샀어.
아니, 야, 팔만 원 안 해 보여. 한 삼십만 원 해 보여, 진짜.
삼십만 원입니다.
야, 방금 너무 아줌마 같지 않아? <laughs> 편집해줘. 편집.
<laughs>
나, 나 만약에 엘리 힘들다 그러면 내가, 내가, 내가 해줄게.
야, 너 어떻게 해?
아니, 나 운전 연수 받았어. 아니, 나, 나는
너 언제 땄지?
얘, 나, 나보다 연수 일찍 받았어.
딴지
딴지 얼마나 됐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
내가 십팔 년도에 땄는데 십팔 년도에 땄다고 너한테 한 네 번 말했어.
아.
<laughs> 네 번 말했어.
아니, 뭔가 땄던 것 같은 기억은 있어.
어, 네 번 말했고 내가 그 입사하면서 운전해갖고 다니려고 연수를 했어, 얘 에이디에이치디야.
어. 야, 근데 우리 엘리 <laughs> 그러니까 근데 엘리 걱정돼서 연락해줘.
<laughs> 물어봤어, 어.
빨리 말해. 그 연수를 언제 왜 받았어?
아니, 그래서 했다니까?
아, 아니 이거 면허 따고 운전했어? 아니 전에 연수 받았다고. 입사하면서. 어, 아니 왜? 아니 어디야? 연수를 왜 받았냐고. 우리 그 아시아나 쭉 갔는데 치는 거 거기 앞에 있거든.
그래서 아니 아니 못하지. 음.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소식을 하지? 나 김밥 먹는다 그래서 대대에 따랐다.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잘 먹어봐.
우리 가서 우리 가서 잘 먹을 거잖아.
아, 근데 점심도 잘 먹고 저녁도 먹어야 잘 먹어야지.
느낌 없지? <laughs> 뭔가 광기가 느껴지는데? 음. 더 있는데 사볼게. 정세.
귀엽네. 어우, 힘이 장사네.
나 여기서 애기 낳고 싶어.
<laughs> 별이나 따세요.
아니, 근데 진짜 애기 낳고 싶어.
<laughs> 그러니까 별을 좀 보세요.
걸릴 사람.
나는 끝까지 먹어야지.
뭐 돈을 뿌리고 다니네, 거, 길거리에.
카페인을 채워 채워. 카페인 채워 채워. 여기 오지 마세요. 개 노맛이에요.
이런 비행기 너무 오랜만에 봐. 멀리 여행을 안 가니까. 응. 너 왜 연기톤으로 말해? 근처로 가는 거?
연기
짱 웃겨. <laughs> 완전. 예신이 What's in my bag 해주세요. 저기요, 신분증 다 보인다고요.
어, 그래, 가려주세요. 나중에 좀 잘 편집해주세요.
왜 저를 힘들게 하세요? 귀엽죠? 일단 필수템.
여행 필수템 짐벌이고요. 나의 지적인 생활을 위한 아, 책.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정세랑 작가님의 책입니다. 내용 좀 보여주세요. 내용은 보여줄 게 없고 이거는 제 명함인데? 명함인데? <laughs> 책갈피로 쓰고 있습니다. 만든 거예요? 네, 제 명함이에요. 등장하는 똑같은 안경. 이거는 그 에코백이 갖고 싶어서 샀던 무려 무려 십삼만 팔천 원짜리 장갑. 나보다 비싼 장갑. <laughs> 근데 이게 그게 없어요. 스마트폰 터치가 안 돼요. 그래서 잘 못 써요. 걷고야, 심지어 길어. 그래서 막 주섬주섬 고무장갑인가요? 고무장갑이라니 천팔천 원이거든? 자랑할 게 없네요. 이거는 어 이거는 친구가 태국에서 사다 준 코코넛 향이 나는 립밤이거든요. 근데 아주 기름기가 자르르르르 흘러서 딱 바르겠습니다. 끝이에요. 끝. 아무것도 없었어요. 결론.
야자수 보이니까 제주도야. 이상해. 설레게 하는데?
<laughs> 아까 흥미 없다며.
아, 제주도야.
칙칙해도 제주도다.
나이가 든 게 아니었나 봐.
아.
난 뭘 먹어야 되는 것 같아.
<laughs> 왜 풀이야 뜯어먹어. <laughs> 풀도 아니야.
야, 나 솔직히
든든한 엘리 언니. 아, 돌아보지 마세요. 얼굴 찍혔거든요. <laughs> 관종이신가 봐요, 약간. <laughs> 지케이, 지가 운전해서 차 들어가는 사람. <laughs> 야, 엘리 언니 멋있다.
그리고 쓰레기. <laughs> 쓰레기.
너 일종이야? 오. 아니야. 허언증 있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 근데 일종 있어야 되잖아. 아, 일종이야. 어, 그래도 일종이라 나 좋단다. 뭘 이거 안 찍고 이거 찍고 있었어.
여흘.
오.
갬성 있습니다.
귀여워, 저거.
갬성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진짜 예쁘다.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확인해 주시고요. 초는 높이 때문에 따로 놔드릴게요.
네.
음, 좋잖아. 야, 이거 조금 저기 요즘 느낌이다, 그치? <laughs> 조금 어린 느낌 나지?
평평하게만 잘 들어주시고 색소 좀 진해서
네.
네.
입에 착색될 수 있는데 한 양치 두세 번 하시면 없어져요.
아, 네.
그래요? <laughs> 재밌겠다.
<laughs> 밤에 불 꺼놓고 얘기하면 아무 어디 있는지 모르고.
편하게 웃으면 진짜 까매져요.
아, 그래요?
요즘 사람 같다는 말 하는 게 틀렸어. X야.
어, 예쁘네. 근데 굉장히 작구나.
<laughs> 일 호도 안 될 것 같은데?
작지만 예쁘구나. 그러게, 너무 작지만 예쁘구나.
너 얼마였더라? 한 사만 원, 사, 오만 원 했지 않아?
몰라, 기억이 안 나. 그랬냐? 요새 이렇게 너무, 근데 그러긴 해.
한 사만 원 했을걸? 물가가 진짜 개무섭다니까?
너무 조그만 거.
뭔가 해외 온 것 같지? <laughs> 제일 신나 보이는 공댕이. 이거
내가 이번에 꽂힌 게 뭐냐면, 이거, 이거랑, 이거랑 이게 진짜 맛있어. 진짜.
아!
이거랑 이게 진짜 맛있고, 그리고 그거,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스위치즈?
너 기절한다니까.
진짜 안 하면 뒤짐.
아, 진짜 맛있다고. 아니, 이게 그거야. 먹으면서 별거 없네 이래놓고 다음날 생각나고 그 다음날 또 생각나고 이런 맛이야.
음. 그리고 짠 거 샀으니까 이제 단 거 사.
이게, 이게 단짠이야. 달콤 치즈.
아.
<laughs> 아, 나 근데 이거 들고 있으면 뭐라 한다고. 네가 들고 가봐.
알았어. 근데 이거 이미 네가 패를 깐 과자여가지고 알 듯? 너 이거 맨날 아침마다 먹는다며.
치즈버거 뺄까? 치즈버거 뺄까? 아니, 매일은 아니고. 야, 니, 뭐, 너 먹고 싶은 거 없어?
뭐? 어, 음, 단 과자 하나.
아, 나 근데 좀 무서워. 엉니가 뭐라 할 것 같아서.
아니야, 파티인데. 저번에 파티했을 때도 우리 과자 샀었어. 그 후식으로 먹었어.
음. 아, 근데 제가 너무,
근데 두 봉지밖에 못 사게 하긴 하더라.
아, 그래.
응. 카라멜 땅콩 먹을까?
귀찮아.
<laughs>
야, 홈런볼 생각 없어?
아, 홈런볼 맛있겠다.
홈런볼 이거 있어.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있거든.
존나 지 맘대로 조정 중이네. 야, 세 개만 사.
야, 이거, 이거, 이것도 사. 이거 먹는다며.
아니야, 이렇게만 사.
너무, 너무 내 맘대로 골라서 너무 내 취향이야.
아니야, 괜찮아. 나는 괜찮아.
진짜로?
어. 홈런볼 좋아하고.
야, 그래? 너 같이 골랐다고 해줘야 돼.
응. 알았어, 알았어. 아니, 이게 홍이랑 있으니까 먹을 거가 제한이 되긴 하네.
그지?
<laughs> 아니, 내가 원래
야, 답답하다니까. 아주 아주 애.
<laughs>
뭐 몰래 살라 그랬는데 들켰어?
아, 이거다, 이거. 아까 유준이가 말했던 거.
결국에 치즈톱을 샀어?
얘 그렇게 맛있대.
그래, 이거 나 이거 먹어본 거 같아.
야.
야, 근데 너 등장하는데 파묘에서 <laughs> 파묘에서
이거 오줌
진짜 뻥 안 치고 등장하는데 와, 씨발 무슨 엄석된 줄.
야, 물이나 사, 빨리. 물이나 사.
진짜 개 무서워.
물이나.
개 무서워서.
오줌 쌀 뻔했어.
어, 오. <laughs> 좀 관종이시네요. <laughs> 뭐라는 줄 알아? 빨리 자기 드는 거 찍으래. <laughs>
히히.
돼지는 행복합니다. <laughs> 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제가 짐 들고 들어갈게요.
어, 야, 진짜 괜찮다.
내가 짐 들고 들어갈게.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가 짐 들고 들어갈게.
우와. 너무 좋은데?
뭐야?
와. 아, 룸에서 네 명, 네 명 다 같이 자는 거야?
어.
겁나 오순도순한데?
대박어. 엘리야, 이거 쓰레기통에 좀 버려.
이게 제일 흥미롭게 생기긴 했어.
응.
이게 뭐라고? 무슨 치킨이더라? 비에이치씨 한라봉 어쩌고.
공둘, 도, 돌, 어, 아, 아, 이름이 어려워.
공들이 치킨인가? 이거 가져가서. 공들인지 뭐 공돌인지 뭐.
어.
진짜 돼지 파티다. 너무 좋다.
응. 이걸 먹고도 과자를 먹을 생각에 과자를 샀다는 너네가.
돼지가 최고야. 가서 내일 아침에 먹으면 되지.
아, 리본, 풍선에다 리본 산다고?
어. 아니, 풍선에 끈이 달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차려도 되잖아. 그냥 이렇게 가는 거라고.
알았어.
<laughs>
짜증내지 마. 성격. 내가 진짜. 아, 이렇게.
그래, 그래, 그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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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바본가 봐. 테이프를 안 사네.
야, 편의점 빨리 갔다 올래?
갔다 오자.
어차피 나 렌즈용 사야 되잖아.
이거. 아, 그래, 그래, 그래.
편의점 여기 있나?
<laughs> 또 엘리가 가야 돼, 혼자.
걸으면 이 분 거리에 있어. 어, 그러면 걸어서 같이 갈 사람.
뭐야, 걸어갔다 오자. 과자 배, 배도 꺼지게.
같이 가자, 다.
다 같이 가자. 그래.
아, 이거 좀 빼고 갈게요.
다 같이 갈 거야? 그럼 나 안 갈래.
나는 그냥 산책 겸 나갈, 나갔다 한번 나갔다 오는.
야, 한번 가자.
꽤나 순종적인 편. <laughs>
사실 너무 따뜻한 것 같아.
응.
안녕히 계세요.
더 걸을 거야? 아니면 그냥 들어가? 한 바퀴만 걷고 들어가면 안 돼?
야, 그럼 파리바게뜨 검색해봐라. 멀리 있나?
그치, 걸어서는 한 오십 분 가야 돼. 그래서 오십 분.
포기하자. 걸어서 오십 분이래.
걸어서 오십 분?
어.
아, 싹 가능.
네? 걸어서 오십 분이면 갔다가 오십 분, 올 때 오십 분이에요.
저는 가능해요.
전화 끊으세요.
<laughs>
<laughs> 통 수신을 거부합니다.
그냥 난 소화시킬 겸 한 바퀴 걷자고 한 거지.
<laughs> 진짜 말 조심해 진짜. 어, 여기 보니까 되게 빌라 멋지다.
너 이거 빨리, 너 이거 형 찍어.
여기 바로 여기 올레길이잖아.
아, 진짜?
어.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올레 칠 길.
저 말벌 귀신.
나 내일 아침에 여기로 가봐야겠다.
<laughs> 개 무서워. 어, 단아하다. 어, 신부님 너무 예쁘시다.
눈 감지 말고 차라리 밑에를 봐봐.
<laughs> 그래야겠다. 이.
천천히 고개 내리고 정면.
왜 웃어?
아, 그냥 상황이 웃기잖아.
자, 이번에는 오른손 다 일어나세요.
나만 안 웃겨?
다 일어날 거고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다시 척추 하나하나 하나 쌓아 올린다는 듯이 탑 쌓듯이 올라와서 마무리. 이번엔 다시 앉아가지고
빡세네요.
아, 좋다 좋다.
왼쪽 다리 펴주고 오른쪽 다리는
선생님 오른쪽에서 멋지더라. 아, 이혜원님 쪽, 이혜원님 쪽 명필이네.
그 상태로 조금만 벌려줄 거고 상체 그냥 이렇게 앞으로 숙여서 개구리처럼.
어, 선생님이랑 사랑에 빠지면 어떻게 돼요? 아, 이거 웃기지 마. 아, 아파. 야, 자세를 봐, 선생님이랑 사랑에 빠지지.
야, 근데 이거 너무 아파.
자, 이 상태로 이제 내 고관절 풀어줄 거야.
야, 이거 무릎이 너무 아프지 않냐? 매트가 없어가지고? 나만 그래?
지금 무릎이 안 닿는데?
<laughs> 마시고 내쉬면서 이렇게 뒤쪽으로 보내줄 거야. 뒤쪽으로.
와!
앞으로 왔다가 내쉬면서 둘.
아, 나는 왜 이렇게 아파? 나 뼈가 이상하게 생겼나 봐.
아, 나도 개 아파.
아, 나 아니, 뼈가 너무 아픈데?
마시면서 왔다가 내쉬면서 셋. 뼈가 왜 아파?
모르겠어. 나 몸, 이 무릎이 이상하게 생겼나 봐.
와, 나 허벅지 안쪽이 존나 아픈데?
내쉬면서. 맞아, 거기야. 거기를 풀어줘야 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할게, 한 번만 더 할게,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아, 나도 하고 싶어. 아,
천천히 올라와서 다리 모아주고.
모르겠어. 왜 여기 왜 아프지?
아, 선생님을 위해서 머리 감았어요.
마지막, 마지막 엉덩이만 풀어줄게요. 앞으로 가능한 만큼.
아, 오와, 오, 오.
어, 그렇지. 그렇지.
음, 되게 요란한 여자가 있어.
십 초만 할게요. 넷, 다섯,
되게 신경 쓰이네.
여섯, 일곱, 열. 천천히 올라와서 반대다리.
아, 어디 가도 사람이 꼬여.
아, 못하겠어.
우리가 먼저요?
둘, 아, 좀만 해봐.
아.
셋, 넷,
아, 나 이쪽이 골반이 많이 틀어졌더라고.
어, 다섯. 여기 많이 틀어졌네. 올라와서,
아니, 저번에 피티 아, 살짝 받았었는데, 이거 데드리프트 하는데, 선생님이 나한테 왜 자꾸 왼쪽 엉덩이로 끼부리시냐고.
어, 어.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내려올 때.
네.